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변호사, 도대체 어떤 변호사를 선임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어린이집 사건 자체의 통달에 있어야 됩니다. 굉장히 추상적이죠. 변호사는 통상 전문 분야로 민사재판, 뭐 형사재판 이런 전문 분야가 있는데 어린이집 사건이라는 그런 분야는 원래 변호사한테는 없어요. 변호사 시험에 나오는 뭐 민법, 형법, 형사소송법, 민사소송법, 뭐 상법, 행정법 어디에도 어린이집법 같은 게 들어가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어떤 법에 대한 전문이 아니라 실제 어린이집의 생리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어린이집에서 발생하는 아동학대 사건에 대응을 하면서 이 아동학대 사건에 대응한다는 개념 자체가 실제 재판에서는 형사재판, 보호재판, 행정재판을 모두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 전문 변호사라는 대한변협 타이틀 같은 것도 따로 없어요. 그만큼 어린이집은 정말 변호사들에게 생소한 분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사건 수행 경험이 많은 법무법인을 선택해야 됩니다. 더욱이 그 법무법인의 많은 변호사들이 형사 전문, 행정 전문, 그리고 보호사건 전문 분야로 다 어린이집에 대응할 수 있는 실력과 경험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변호사들끼리 유기적으로 협조하여 의뢰인의 이익을 위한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 그렇지 못한 변호사를 만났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선생님이 저한테 와서 도대체 이 사건이 왜 이렇게 꼬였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얘기를 해보니까 기존에 변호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선생님이랑 얘기를 해보니 기존 변호사님이 이것은 아동학대로 도저히 볼 수 없고 무조건 무죄 주장을 해서 해결을 하면 충분히 검찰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거나 혹은 법원에서 무죄 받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실제 그 선생님이 가져온 동영상을 살펴보니 현재 수사와 재판 실무상 이거는 쉽게 무혐의 처분이 나오는 영상이 아닙니다. 영상만 봐도 저는 알죠. 제가 본 것만 해도 수천 건이 넘을 거예요. 어린이집 씨씨티비 영상. 그런데 그 기존 변호사님은 선생님이 애한테 이 정도 할 수도 있지라는 생각으로 무죄 주장을 했던 거죠. 그런데 검찰에서 정식 기소된 거예요. 실제로 어린이집 선생님이 경찰 수사, 검찰 수사 거쳐서 검찰에서 받을 수 있는 처분은 매우 다양합니다. 정식 기소도 있고 약식재판으로 기소되는 구약식도 있고 보호사건 송치돼서 보호재판 받을 수도 있고 교육조건부 기소유예 받을 수도 있고 일반 기소유예 받을 수도 있고 무혐의 처분 받을 수도 있어요. 검사가 할 수 있는 처분은 매우 다양한데 별거 아닌 사건인데도 선생님이 기존 어린이집 사건을 잘 모르는 변호사님 얘기만 듣고 무조건 무죄 주장하다가 검사가 매우 괘씸하고 반성의 기미가 전혀 없으니 중한 처벌이 필요하다 하고 정식 기소한 거예요. 검사가 정식 기소까지 했다는 것은 지금 이 사건에서 유죄 판결을 생각하는 것은 물론이고 취업 제한도 제대로 붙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처음에 저한테 왔으면은 그 사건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이 사건은 선생님한테 억울한 점이 매우 많아 보인다. 충분히 참작할 만한 부분이 보인다. 하지만 현재 수사와 재판 실무상 무조건 무죄 주장하는 것은 올바른 대응 방향이 아니다. 우리 처음부터 이 사건은 보호사건 송치를 목표로 하자 라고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무조건 빨리 끝난다라는 헛된 희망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선생님이 밟을 수 있는 절차를 밟아서 최종적으로 제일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올바르게 찾는다는 거죠. 그럼 선생님은 물어봅니다. 보호사건 송치라는 거는 재판 안 받는다는 건가요? 아닙니다. 재판 받는 겁니다. 아니, 저번에 변호사님은 검찰 단계에서 끝나게 해준다고 했는데 재판이라면 경찰, 검찰 그 다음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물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 선생님 입장에서는 대한중앙에 맡기면은 시간 더 오래 걸리고 재판까지 가서 더 불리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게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가 사건을 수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저는 선생님한테 양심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보호사건까지 가는 것은 검찰 단계에서 끝나는 다음 단계인 재판까지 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형사재판이 아닌 아동보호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라고 솔직하게 안내를 드리는 거죠. 그리고 사건의 성격상 보호재판으로 일 차적으로 제가 넘긴 뒤에 보호재판 내에서 저희 조력, 적절한 변론, 변호사의 서비스를 받으면은 충분히 불처분까지도 받을 수 있다라고 안내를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이 선생님이 실제 선임했던 변호사님은 애초에 보호사건이 뭔지조차도 모르는 변호사님이었어요. 실제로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 안 해본 변호사님이라는 거죠. 결국에는 재판 단계에 와서 정식 재판 단계에서 변호사를 바꿉니다. 기존 변호사에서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으로 바꾼 거죠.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에서는 정식 재판에서도 굉장히 적절한 조력을 제공해서 실제로는 원래 검찰 단계에서 아동보호 사건으로 송치됐어야 하는 사건을 정식 재판에서 아동보호 사건으로 끌고 가는데 성공합니다. 늦지 않았다는 거죠. 정식 재판에서도 아동보호 사건을 끌고 갈 수 있는 제대로 된 아동학대 어린이집 전문 변호사를 만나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동보호재판에서 적절한 조력을 제공해서 재판 기일 몇 번 잡히고 궁극적으로는 불처분으로 끝냈습니다. 기존 변호사 사무실보다 우리 대한중앙이 무조건 낫다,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어린이집 아동학대 전문 변호사는 정말 사건을 다른 각도에서 보고 어린이집 관계자 여러분의 이익을 위해서 최대한 조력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 전문 변호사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